세호야, 아빠 갔다 올게. 알았지? 아빠 오늘 첫 출근이야. 국민권익위원회라고 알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희 과장님.
예, 안녕하세요. 앉으세요. 오늘 뭐 브이로그도 찍고 한다면서요?
예, 지금 그래서 찍고 있어요.
예. 아, 지금 저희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하여튼 반갑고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상 주고 인사하고 상 주고 뭐 인사하고 그런 거라고. 기획하고 기획하고 여기 우리 서무 담당하고 있고, 그다음에 우리 박서희 주무관은 디자이너.
예. 아, 예.
그리고.
내일이랑 모레쯤 해서
네, 반갑습니다. 예, 서금영입니다. 서금영 씨?
네. 그럼 저희가 미션 준 게 첫날 이제 본인 첫 출근 브이로그를 찍으려고 지금 하고 있어서 본인 <laughs> 영상 촬영이랑 PD 분이십니다.
음, 음. 아, 그랬구나.
네, 그래서
예, 이제 저희 이제 그 부위원장님 이제 현장 나가면 그
아.
영상 같이
예, 영상 찍고 막.
근무하셔가지고 걱정되시고.
아, 잘했네.
운동은 없어가지고.
빛이 내린다.
근데 그게 어떤 눈치로 왔어?
저기 퇴근해도 돼.
그냥 김현준 시켜서 연락했어?
아, 예, 이거 업데이트 좀 하고.
눈치 보는데 퇴근해도 돼.
예. 아, 예.
지금
아니, 근데 일하는 방법이 주무관한테 다 그거 당연히 바로 해달라는 게 좀 그렇잖아요.
그러면 안 돼.
메모 보고 하던가.
그러니까 메모 보고
왜냐면 주무관
요거 저기 연결 양쪽으로 해주는 게 있거든요.
예.
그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아, 오디오요?
퇴근 안 하세요?
아니요, 키보드 마우스.
<coughs> 먼저 가세요. 갈게요.
아, 예.
나.
예,
안녕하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들어가십시오.
알겠습니다.
근데 내일은 예정대로 하는 거예요, 저희 때?
네.
네, 그리고 빗절.